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오전 여섯 시 오십사 분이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움직일 만한 종, 그 섹터들 중심으로 보면서, 어, 오늘도 나스닥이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을 갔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영상은, 어, 약간 지난 후에 공개되는 영상이긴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제가 찍었던 영상들에 나오는 관심 종목들은 당일날 안 오르면, 어, 어, 며칠 후에 이, 삼 일 안에 혹은 사, 오 일 안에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제가 했던 관종들을 다 관종해 놓으시고, 어, 그 중에 안 올랐던 종목들 혹은 올랐던 종목들 이런 부분들 잘 체크를 하셔서 공부하시면, 어, 이제 제 관점을 배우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어, 다른 것들은 뭐 특별한 건 없고, 어, 제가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올려드리는 단일 종목 영상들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영상들 같은 경우에는 이슈들이 있지만 작전에 가까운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야, 특급이 이거 오른다, 오른다고 보는 이제 오르, 오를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나 이거 올인해야 되겠다, 이런 식의 바-, 접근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제가 단일 종목 찍어드리는 것 중에 이제 작전 비슷하게 뭐 CB 이런 얘기들 하는 종목들은 비중을 한 십 퍼센트에서 많아도 이십 퍼센트 이상 넘기면 절대 안 돼요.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알맞고요. 네, 그런 부분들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물론 이제 그런 회사, 회사들이 많이 올릴 수는 있어요. 근데 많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손절선 딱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들어갔던 그 퍼센트에서 좀 떨어지면 무조건 손절한다, 이런 생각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로봇 관련주들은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어, 왜냐면 여기 보면 음봉을 안고 양봉이 그 거래량을 다 먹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전고점이 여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고점이. 그래서 오늘은 전고점을 일단은 찍을 가능성이 좀 많다. 저는 그렇게 봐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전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많은데 못 찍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만약 오를, 오를 때 이거를 전고점을 못 찍으면 그냥 빨리 팔고 나와야 되고, 만약에 전고점을 찍을 정도의 만약에 좋은 흐름으로 간다. 그러면 대충 십 퍼센트거든요. 그럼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또 공교롭게도 무슨 자리예요 지금? 그렇죠. 어, 저한테 배웠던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브이아이 자리잖아요. 정적 브이아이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돌파하면 더 크게 올라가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야죠. 그래서 로봇주가 오늘은 되게 좋은 자리에 있다. 음. 근데 로봇주가 오늘 시작하자마자 안 간다. 그러면 그 로봇 섹터는 오늘 안 가는 거예요. 이거 계속 들여다보고 계시면 안 돼요. 아셨죠? 근데 시작하자마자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다. 그러면 잘 보셔야 돼요. 오늘 이거 만약에 돌파하면 에스피시스템즈가 만약에 이제 가정들이 들어가요. 대장주라는 가정하에 이걸 뚫고 간다. 그럼 대장주기 때문에 어, 일 차 브이아이를 통과하는 순간 어, 수급이 붙으면서 이 차 브이아이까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자, 이런 얘기들 단타 강의에서 되게 자세하게 얘기를 드렸어요. 이런 것도 사실 공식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음, 그리고 카페 후기 보시면요, 거기 너무 여러분들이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 놓으셔서 우리 카페 후기 너무 잘 써주셔서 사실은, 아, 공부가 됩니다. 그거 읽는 것만으로도 공부가 되실 거예요. 꼭 한번 읽어보시고, 자, 그래서 자, 유일로보틱스도, 어, 좋은 자리죠. 여기 이제 여기까지는 물량을 먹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물량 여기 있는 거죠. 근데 거래량들이 죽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물량 먹는데 어렵지가 않다. 그럼 이제 어디서부터 어려움을 느끼냐? 이제 여기서부터 어려움을 느끼는 거죠. 여기, 여기 구간. 그래서 대충 여기서부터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 구간은 이제 얘네들이 이쪽까지 롤링 쳐야 되는 구간이니까 오늘도 뭐 유일로보틱스 오늘 오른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어려운 구간들은 없어요. 예. 그래서 나쁘지 않다. 유일로보틱스도. 자, 그 다음에 레인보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다. 자, 이제 여기 거래량이 거의 다 죽었었어요. 그래서 기껏해야 여기 거래량인데, 그래서 어제 롤링 한번 쳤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냐면 안전마진 라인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안전마진으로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이건 스윙으로 봐도 되고, 뭐 스윙에서 여러분들 뭐 한, 한 달 스윙에서 삼, 한 오십 퍼센트 먹는 것보다, 어? 하루 스윙 해가지고 뭐, 아니, 한 일주일 정도 안에 한 십 퍼센트 먹는다 그러면은 이게 나쁘지 않은 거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 잘 사용하실 때 훨씬 좋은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
이 저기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요번에 키움 영웅전에서 여러분들 어, 키움 영웅전 영상을 한 번씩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거기에 이제 고수들이라고 보이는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는데, 거기 입상자들 중에서 뭐 보조지표 막 많이 쓰는 사람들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전무하고 그, 그 고수들은 대부분이, 그리고 뭐 제가 아는 유명 고수는 대부분이 오일선, 이십일선, 백이십일선, 어, 그 정도만 본다. 그 주봉, 주봉 정도 보고, 월봉 보는 사람 없어요. 연봉 보는 사람도 더더욱 없고, 아, 그런 것들은 이제 그냥 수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배운 분들, 그런, 그, 그런 거 유행시킨 이제 옛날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진짜 옛날 사람들이고 지금 트렌드는 완전히 다르다. 그때 시장과 지금 시장은 완전히 다르고요. 다시 배워야 돼요. 그렇게 그런 분들 밑에서 배운 사람들은 고, 고정관념이 생겨 있기 때문에 다시 배워야 돼요. 주식. 아, 그렇다고 제가 어, 그, 그 옛날 그, 그 고수분들보다 더 고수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 얘기는 아닌데, 어, 고수들도 제때제때 트렌드를 배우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예전에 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오히려 이제 좀 퇴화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드린 겁니다. 그, 그래서 지금은 어, 키움영웅전 나온 분들, 그런 분들이 사실은 지금 트렌드를 선도하는, 네, 지금 딱 그런 매매법을 잘 구사하는 분들이라고 보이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보조, 보조지표 너무 맹신하지 말라는 얘기를 여러 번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자, 보조지표를 가지고 판단을 할 때 그 보조지표 자체가 트레이드, 트레이딩에 대해서 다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건 아무것도 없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예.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거기에서 올라갈지 떨어질 거에 대한 확률상의 얘기인데, 사실 그 확률은 솔직히 제가 뭐 세력이고 제가 돈이 있다 그러면 얼마든지 흔들 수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오히려 다른 것들을 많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수급이라든지 이런 것들. 수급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결국엔 주식에서 돈을 끌어올려서 수급을 만들어줘야 오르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 차트상으로도 너무 이런 부분도 맹-, 제가 차트상에 그어드리는 이 선이 절대적인 게 절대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이럴 경향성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물량을 먹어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리는데 그렇게 세력 입장에서 큰 힘든 게 들지 않는다. 오일선, 이십선 돌파 거기 하고 이렇게 고-, 거래량 터트린 부분에 있어서, 롤링 친 부분에 있어서 제가 확률적인 부분들은 여기서 굉장히 안전마진 먹기가 쉽다라는 얘기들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명한 우리 유튜버들 있잖아요. 그 저도 되게 어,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유튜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사실은 이제, 어, 되게 잘해요. 잘하지만 너무 차트에 매몰되면 오히려 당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요. 차트보다 중요한 건 많아요. 음.
로보티즈도 좋은 자리, 티라유텍도 나쁘지 않은 자리. 어, 이거는 제가 예전에 어, 그어드린 부분이 있죠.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결국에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디와이도 나쁘지 않아요. 자리가 딱 보면 조, 자리가 좋잖아. 이렇게 자리가 좋다는 느낌을 딱 여러분 받으셔야 됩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좋은 자리, 티로보틱스도 좋은 자리, 로보로보 나쁘지 않은 자리, 휴림로봇도 나쁘지 않은 자리, 유진로봇도 나쁘지 않은 자리. 자, 그래서 오늘의 대장은 이 위쪽에 있을 가능성이 높지만 이 아래쪽에 있는 전통적인 대장들도 어, 잘 봐, 보셔야 된다. 그래서 로봇주들이 지금 다 좋은 자리라서 오늘 또 나쁘지 않은 흐름일 거고, 제가 보기엔 이 위에 있는 애들 중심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 전통적인 강세의 어떤 로봇, 로봇주들이 오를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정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오늘 중요, 어, 중요한 여러분의 종목들을 최대한 한번 빨리 보겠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자, 한창 자, 또 상한가 갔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도 말씀, 마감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봐야 되고, 에스피시스템도 말씀드렸고, 일단 미코바이오메드, 어, 나쁘지 않아요. 그쵸? 자리가. 아, 그래서 미코바이오메드는 제가, 어, 요날 보긴 했는데 제가 여기, 음, 들어가자는 얘기를 못 드렸던 게 아쉽네요. 그쵸? 하지만 어쨌든 간에 얘가 뚫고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지난번에 그 어떤 선들은 없애버리고, 자, 여기에서 이제 전고점이 여기거든요. 전고점이 여기기 때문에 미코바이오메드는 한 번 더 여기 지금 try하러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 이거 못 뚫는다고 일단 보고 있거든요. 물론 뚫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한번 봅시다. 근데 오늘은 미코바이오메드 역시 좋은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저는 단일주로 움직이고 있어서 유일로보틱스 말씀드렸고, 노블엠앤비는 제 방송을 어제 뭐 삼십 분짜리 찍어드렸죠. 보시고, 부산주공, 부주, 부주가 지금 N자 모양의 파, 패턴을 그리면서, 어, 가고 있는데 오늘은 살짝 조정 줄 가능성이 있는 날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현대공업, 어, 자리 좋아요. 자리 좋고 잘 내려왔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었던 그 자리를 뚫고 딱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그때 제가 그어드렸던 요거, 요 자리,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갔, 그때 그어드렸나? 이제 기억이 안 나. 이게, 이게 최근에 근 자리인가? 아니, 모르겠는데, 아무튼 현대공업은, 어, 여기를 오늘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했잖아요. 오늘 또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현대공업이 지금 자동차 부품주 중에 대장이에요. 현대공업, 그 다음에 경창산업 이런 것들이 따라가는 거거든요. 얘네들이 차트상으로 다 좋아요. 바닥에서 올렸어요. 우소 에이엠에스 빼고. 근데 이제 얘네들이 그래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대우부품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성창오토텍도, 어, 지금 자리는 나쁘지 않다. 그래서 얘네들이 오를 건데 우리는 굳이 딴 거 잡을 필요 없이 오늘 현, 현대공업이다. 만약에 이제 오늘 현대차 관련된 부품주들이 오른다면 현대공업부터 잡는 게 맞겠죠. 그쵸? 세아 메카닉스도 왠지 오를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맥스트랑 위지윅 스튜디오. 자, 제가 맥스트랑 위지, 위지윅 스튜디오도 봐야 된다고 얘기 드렸죠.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봅시다. 자, 뭐로 보면 돼요? 우리가 메타버스, 그쵸? 자, 메타버스 맥스트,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 자이언트 스텝은 좀 조정해줬어요. 근데 자리 좋아요, 지금. 맥스트랑 자이언트 스텝은 앞으로 좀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맥스트도 올랐어요. 그쵸? 그래서 맥스트, 자이언트 스텝, 덱스터는 앞으로 좀 더 보셔야 된다. 덱스터도 아, 자리 조금 좋게 만들어 놓고 있어요. 여기서는 한 번 더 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다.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리, 덱스터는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셔야 되고, 맥스트 역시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좀 더 갈 가능성이 있다. 이 권리락까지 줬었잖아요. 그쵸? 뭐예요? 이거는 무상증자 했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무상증자 그 해가지고 다 이제 털었고, 턴거를 올려가지고 이날, 그래서 맥스트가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좀 더 갈 가능성이 있어. 메타버스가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재료가. 그래서 조금씩 모아가라. 그리고 제가 보기엔 덱스터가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덱스터를 조금 모아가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슈팅 나올 때 그날 털면 돼요. 어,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좀 잘 반응해서, 밍밍님이 이런 제가 얘기를 했을 때 잘 체크해 놨다가 나중에 보면 저보다 더 수익률 높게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도 잘 배우셔야 됩니다. 밍밍님이 굉장히 뛰어난 부분이 그런 부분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에어컨 관련주들, 그래서 여러분 보셔야 돼요. 위니아, 위닉스, 파세코. 어, 위니아주는 어, 좋은 여기 물량 다 먹었죠? 한 번 더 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여기가 거래량이 거의 없잖아요. 올리는데 힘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위니아, 위닉스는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있다. 음, 파세코도 따라가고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윌링스는 어제 상승했다가 좀 떨어졌잖아요. 저는 이거 하루 더 조정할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올릴, 이걸, 이거를 오늘 떨어졌던 물량 먹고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잠깐 보실게요. 음, 분봉을 잠깐 보겠습니다. 일 분봉. 자, 일 분봉상으로 거래들이 많이 일어났고, 예, 그래서 요, 요 라인을 이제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저점 깼어요, 안 깼어요? 자, 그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여길 지금 안, 어, 이거 너무 위에다 걸었구나. 자, 여기. 자, 요, 요 라인을 쉽게 깨진 않아요. 그쵸? 깨진 않고 시외에서 다시 이 정도에 올려놨어요. 그쵸? 시외에서 좀 올려놨다. 만 오천 얼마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오늘은 또 윌링스가 살짝 움직여줄 수 있다. 그러면 살짝 뺐다가 올릴 거나, 근데 시외에서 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살짝 올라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여기까지는 안전마진이라고 일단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윌링스 안전마진을 여기까지 보고 있다. 그냥 그건 참고만 하세요. 예, 그래서 오를 때 단타 치고 나와라. 예, 윌링스를 그 정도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 시간이 많이 갔네. 좀 빨리 한번 보겠습니다. 포인트 엔지니어링도 좋게 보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포인트 엔지니어링 다 기억하실 거예요. 여기서 제가 안전마진 드렸죠. 여기라고. 예, 그래서 그 안전마진 이날 다 올라가서 이날 익절하고 나오셨어요. 그쵸? 그래서 안전마진 뚫으면서 그날 안전마진 돌파 이론까지 완성을 시켰죠. 얘는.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다시 조정했고. 하지만 어, 이십일선을 거의 깨지 않으면서 올라가고 있죠. 자, 여기에서 어, 한 번 더 제가 보기엔 치고 갈 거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포인트 모바일 오늘 좋게 보세요. 오늘 저는 포인트 모바일 오를 거다. 음. 안전마진 확장 이론으로 여기까지 다시 안전마진 찍어 드릴게요. 그래서 포인트 엔지니어링 좋게 해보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세원이엔씨, 아, 세원이엔씨도 완전히 지옥에서 터닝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세원이엔씨도 좀 이제 이제부터는 보자. 저희가 이제 쳐다보지도 말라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제부터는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터닝으로 보여지고 여기 다 죽었던 물량들 다시 좀 먹고 있으니까 얘도 단타 칠 수 있는 한 십 퍼센트 이상 치는 타이밍이 한 번 정도 올 수 있다. 자, 그래서 한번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인테크, 나인테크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 지금 거래량 바닥에서 터트리면서 여기 떨어졌던 거 다 먹고 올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나인테크도 자, 뭐로, 뭐로 해요? 여기를 안전마진을 보라는 거죠. 여기 왜? 어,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맞아요. 안전마진 제가 강의 때 말하는 그 모든 조건을 일단은 만족시키고 있으니까 나인테크도 오늘부터 안전마진 나오는 자리로 해서 여러분들 이런 걸 소액 선발대 보내도 되고 아니면 살짝 조정 주는 날이 있으면 뭐 오히려 사는 거죠. 이거는 오늘 치면 단타로 먹는 거고요. 오늘 안 치고 좀 내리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오히려 스윙주로 봐서 어, 짧은 스윙, 단기 스윙을 보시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제가 뭐 스윙 강의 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미리 좀 자세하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스윙 강의 때 들으시면 되고, 일진 디스플레이 안전마진 다 먹고 올렸죠? 예, 다 올렸어요. 그러면 여기가 안전마진 이제 돌파 이론이 나올 때예요. 그렇죠? 일진 디스플레이 여기 오늘 칠, 칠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뚫긴 뚫을 건데 오늘 뚫을 가능성이 높다. 어, 뭐 아니면 내일 뚫겠죠. 이건 뭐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하지만 여기 뚫을 가능성이 높은 자리들을 지금 와있다. 일진 디스플레이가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위메이드맥스 제가 어제 오를 거 얘기 드렸었고, 그쵸? 피투이 때문에 어, 오늘 역시 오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것도 관심을 두시고 보시고, 이리아, 이리아 역시 쭉 뺐죠. 여기서 터닝을 줬어요. 오늘 한번 오늘 오늘 한번 큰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 예, 이리아도 한번 보시고, 저런 건 단타예요. 이거 이거 스윙 들어가는 그런 일을 벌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스윙 강의 한번 들으셔서 이런 거에 대한 여러분 노하우 배우셔야 돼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기했고, 케이씨피드도 역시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계속 가고 있다. 한 번 더 쳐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일진홀딩스도 역시 한 번 정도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고 오늘 역시 좋은 흐름 가능하다. 녹십자 엠에스 역시 제가 삼 일째 봐드리고 있어요. 계속 올릴 가능성이 높다. 어, 오늘도 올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잘 보셔야 되는 자리다. 어, 여기 전고점이잖아요. 전고점 찍어줄지는 한번 봅시다. 녹십자 엠에스가 그 정도 힘이 있는지는. 하지만 오늘도 오를 가능성이 있다. 물론 조정하고 N자 모양으로 다시 패턴으로 갈 수도 있다. 국일제지. 자, 제지주들이 오늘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예, 국일제지도 밑으로 보낼게요. 보시고 그 다음에 빨리 봅시다. 대호에이엘. 대호에이엘도 아, 이거는 의도적으로 안 봤었는데 여기 이제 백이십 선 뚫었으니까 오늘부터 봅시다. 그래서 얘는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그어드릴게요. 자, 여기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는데 물론 조정해서 갈 수도 있고, 근데 이거는 안전마진이라고 보기 힘든 자리예요. 음, 이유는 예, 하여튼 안전마진 가기는 쉽진 않다. 안전마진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이건 이건 그냥 전고점이라고 봅니다. 음. 하지만 대호에이엘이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좀 오를 거다. 얼라인드 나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전고점 돌파했고, 그쵸? 전고점 돌파했고 여기서 한 번 더 쳐줄 가능성이 있다. 한창바이오텍, 한창이랑 같이 보시고요. 한창 움직임이랑 굉장히 연동돼서 움직이니까 한번 보시고, 오늘은 여기 한창이 오늘 잘 간다면 여기를 오늘 뚫는 날이에요. 확실하게. 이게 뚫었다가 힘없이 내려왔잖아요. 이번에 힘있게 뚫어줄 가능성이 있다. 한창이 간다는 가정하에 한창이 무너지면 얘도 같이 무너져요. 더 심하게 무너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해성옵틱스는 안전마진 자리예요. 그래서 얘는 좀 더 오를 거다. 그래서 좀 나쁘지 않은 자리니까 한번 잘 보시고, 아이진, 아이진도 터닝해서 바닥에서 탈출한 종목이라서 좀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단타 가능하고, 어, 이게 오전에 아무것도 안 먹고 이제 하니까 체력이 후달리네요. 그쵸? 아유, 죄송합니다. 이상한 말을 쓰면 안 되는데. 자, 바이브 컴퍼니도 한번 보시고요. 윙입푸드 오늘 오를 가능성 있으니까 보시고, 디씨엠, 디씨엠 터닝하는지 보시고, 터닝하기 전까지는 디씨엠 사면 안 돼요. 여기서 한 번 더 떨어뜨릴 수 있어요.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점이 여기니까. 예, 저점 여기까지 떨어뜨릴 가능성이 있다. 근데 여기서 터닝하는지 봅시다. 얘네들 무상증자 얘기 나오고 있는데 글쎄요, 투심을 돌려야 되는데 돌릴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음. 한번 보시고, 진원생명과학, 음, 잡, 나, 자리가 나쁘지 않죠? 저희 한 번 더 쳐주는 자리예요. 어, 쳐주면 단타로 잡는 거고, 폴라리스 우노 나쁘지 않죠? 어, 여기 나쁘지 않은 자리, 여기 한번 다시 뚫을 수 있는 자리 와줬어요. 조이시티, 어, 갑자기 써, 해가지고 올렸다가 뺐죠. 여기는, 여기는 지금 어, 바닥에서 아직 바닥이 다져지지 않은 자리라서 이런 자리 나왔을 때 여기서 살짝 빼서 또 조정하고 횡보시킬 수 있으니까 이런 건 조심하셔야 되는데, 어, 한번 보세요. 치면은 잡는 거고 아니면 저런 건 잡지 말, 말아야 되는 자리. 동국 알엔에스 나쁘지 않은 자리, 안전마진 비슷하게 다 먹었죠. 일단은. 근데 여기 짧아가지고 제가 안전마진 잡지 말라는 거예요. 그쵸? 여기선 못 잡는 거죠. 여기선 잡았어도 되지만. 퓨런티어, 음, 한 분 정도 칠짜리다. 아, 이제 나쁘지 않은 자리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퓨런티어 어, 칠짜리에 왔어요. 오늘 치나 봅시다. 자, 그 다음에 무림 피엠피, 국일제지, 오늘 다 어, 무림 에스피, 무림페이퍼, 신풍제지 전부 다 오늘 시외에서 좋게 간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그쵸? 얘네들이 오늘 크게 달릴 수도 있지만 달리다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 자리들이다. 예, 그래서 다 시외에서 좋게 시작할 텐데 조심하셔야 돼요. 어, 오르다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저는 이거는 뭐 상한가 자리라고 생각 안 하니까 음, 조심하셔야 돼요. 한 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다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아, 그렇게 보시고, 노터스랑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모아놔야 되겠네. 그죠? 마니커는 밑으로 보내고, 그 노터스 기술적 반등이 필요한 자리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역시 기술적 반등 필요한 자리, 아, 테, 제약 마찬가지 자리, 테라피스 마찬가지 자리. 자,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들에 지금 나, 갖다 놨어요, 얘네들이. 그래서 오늘 시외에서 조금씩 움직인 거예요. 터닝을 보고. 하지만 음, 모른다, 이건 올라갈지는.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네. 그쵸? 어. 터닝 해가지고 오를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된다. 왜냐면 이제 노터스가 좀 있으면 오월 삼십일 다가오죠. 슬슬 어, 이렇게 좀 하다가 여기서 횡보시켜야 되는, 제가 보기엔 여기에서 횡보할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다가 권리락 전날 이제 우리가 이제 봐야 된다는 얘기 제가 여러 번 드렸죠. 권리락 전날. 어, 그리고 권리락 전날 여러분들이 그 얘기 제가 들었던 거 기억날 겁니다. 자, 그래서 권리락 전날과 권리락날 노터스는 중요하게 잘 봐야 되는 주식이다. 그때를 기점으로 얘네들이 다시 한번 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지금 약간 위험한 자리에서 잡기보다 언제 잡는 게 낫겠어요? 언제? 어, 노터스가 그날 폭발하는 날로 예상되는 날에, 그날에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도. 어. 그 노터스가 아마 그때 선도할 거다. 이렇게 보여져요. 자, 그리고 자, 얘기 다 했고, 구영테크, 엠에스오토텍. 구영테크도 이제 현대차 관련, 어, 이제 여기 자동차 관련된 부품주 펌핑이라서 같이 펌핑한 거고, 엠에스오토텍, 그 다음에 어, 이런 것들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광명전기 이제 한번 쳐줄 그 타이밍이죠. 그거 한번 보셔야 되고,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왜 여기 있니? 여기 내려보내고, 얘네들이 오늘 기술적 반등하는 자리인데 크게 오르지는 못할 것 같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영풍제지 왜 여기 있니? 예, 올려놓을게요. 아, 영풍제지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자, 피씨 저장 한번 해주고. 자, 여기까지 봤고, 모나리자 한번 움직이나 보시고요. 오늘 모나리자가 한 번 정도는 기술적 반등할 자리다. 근데 크게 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좀 오를 거다 라고 보여지는. 대한제당도 기술적 반등 자리. 명신산업은 아까 위, 위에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명신산업, 아진산업 같은 애들이에요. 얘네들도 현대차 관련된 이제 자동차 부품주 관련된 이슈로 좀 오를 수 있다. 그다음 메디콕스는 터닝한 걸로 보여지는데, 얘네들은 뭐 그냥 단, 단타 수급 들어오면 짧게 치고 나오는 정도로 보세요. 위험한 주식들이니까. 마니커, 네, 마니커 어제 좀 갔어야 되는데 얼마 못 갔죠? 육 개주가. 그래서 얘네는 오늘 조금 오르면 좀 잡아주고요. 그때 크게 오르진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한컨 엠디에스, 어, 이거는 이제 왜 보라고 그러면 이거 지금 떨어지는 칼날이잖아요. 지금 받을 필요는 없고, 이게 엠앤에이 주기 때문에 좀 더 무너지, 어디까지 무너지는지 일단 지켜보고 터닝했을 때 잡자는 거예요. 터닝했을 때. 그때 잡으면 좀 시세가 나올 겁니다. 어디까지 무너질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그어드렸던 다 그, 그, 그 자리죠. 기가 막히죠. 거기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여기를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지만 거의 거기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자, 봅시다. 음. 지금 거의 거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제 거의 바닥까지 내려왔다. 오늘 터닝일 가능성도 있겠네요. 여기 좀 더 밑으로 내려왔다가 이제 터닝, 혹은 바로 터닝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터닝 자리에 거의 가까워졌는데 터닝하는 거 보기 전까지는 들어가지 마라. 요 라인에 거의 들어왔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그래서 한번 봅시다 오늘. 자, 이상이고요. 오늘 저기 좋은 수익들 많이 거두시기 바랍니다. 밍밍님 요즘에 날라다니시는데, 어, 밍밍님도 오늘 또 아주 좋은 성과 좀 냈으면 좋겠고, 그, 아, 오늘 애기가 너무 떠드네. 문, 자, 이 문을 닫고.
자, 자, 오늘 하여튼 저희 마감 잘 하시고요. 밍밍님은 진짜 이런 좀 페이스로 가면 내년에 한번 이천이십삼 년 키움 영웅전 한번 진출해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도 지금 많이 느신 분들 많으니까, 자, 내년에 한번 여러분들 키움 영웅전에 한번 다 도전해 보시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내년 키움 영웅전 전까지 제가 여러분들, 어, 실력을 최대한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하여튼 최선을 다해 봅시다.